13강입니다. 일단 1번은 걸쳐주세요. 자, movies and cartoons sometimes portray scientists. Portray 세모, as 세모. 영화와 만화는 때때로 일단 scientist의 내용 펜, 과학자를 얘기하고 싶어해요. 근데 과학자를 어떻게 묘사하냐면 loners, 외로운 사람이래요. In, 뭘 입었어요? White lab, 흰색 가운을 입고 lab coat를 입고 working, 어디에서 일하는? Isolated labs, 고립된 실험실에서 일하는 외톨이로 과학자를 묘사하죠. In reality, 실제로 science는 is intensely, 아주 집중해서, 그죠? 매우 social activities 내용가요. 사회적인 이야기 언제나 중요하죠. 사회적인 활동이라는 거죠, 결국은. 그러니까 과학자가 실험 가운을 입고 실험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활동하는 거죠. 과학이 그렇다는 거죠. 과학자가 그렇게 고립된 게 아니다. 대부분의 scientists work in teams의 내용과 같은 말 다른 단어로 바꾸기죠. 팀인데 which often include both graduate and undergraduate students. 누구를 포함하냐면 both A and B. Graduate, 얘네는 대학원이 기본. 그래서 undergraduate이 학부가 되는 거죠. 그 대학원생과 학부생을 모두 포함하는 거죠, 과학자가. 그러니까 과학자는 팀제야. 그리고 대학원생, 대학생 다 데린다는 거죠. And to succeed in science, 콤마, 뭐뭐 하기 위해서, 과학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것은 it 가져 진주어. Be a good communicator. Good communicator의 내용가요? 의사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Research results, 어떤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럼 have an impact, no until인데 부정문 아니라 그랬죠. 뭐뭐 할 때까지 안 했다는 얘기는 하고 나서야 비로소 했다는 얘기죠. 영향력이 있는데 언제? Shared 앞에 they are가 생략됐어요. 그럼 그들이 공유될 때까지는 아니다. 즉 공유되고 나서 with a community of peers, 또래 집단, through seminars, publications and website. 세미나나 출판물이나 웹사이트를 통해서 동료 집단과 공유되고 나면 비로소 연구 결과가 영향을 미치죠. 얘네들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항상 감수하거나 할 때 또래 집단이 다 봐주는 거. 동료들이 봐준다고요. And in fact, 이 문장 내용 research papers aren't published until, 역시 not until. 얘네는 출간되지 않아. 언제까지? 결론은 언제가 되고 나선 된다는 얘기죠. They are vetted by colleagues in what is called a peer review process. 소위 동료 심사 과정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동료들에 의해서 vetted, 심사받고 나서야 그 연구 논문이 발표된다는 거죠. Most of the examples of scientific inquiry. 대부분의 어떤 과학 그에 대한 대부분의 연구 사례. 과학 교재, 여기서는 그냥 교재인데요. Described, 묘사되어진 거죠. In science textbook for college student. 대학 학생들을 위한 과학 교과서에 묘사되어 있는 과학 연구 사례의 대부분은 for instance 앞으로 뺐어야죠. 예를 들어 have all been published in peer-reviewed journals. 어디에 발표됐냐면 저널인데 학술지인데 동료 심사를 받는 peer review의 내용가요. 무관 문장은 아예 시커멓게 칠해주기로 약속했죠. 2번도 별. 이거는 그냥 쭉 읽어봐도 될 것 같은데 첫 문장의 내용가요. The immune system is the body defense against foreign invaders such as bacteria. 면역 체계는 신체의 방어 수단인데 어디에 대항하냐면 외래, foreign invaders, 외래 침입자에 대한 신체의 방어 수단, 뭐와 같은? 박테리아 같은. 여러분, 박테리아 같은 게 외래에서 들어오면은요, 면역 체계에서 막아주는 거죠. The immune system protects and preserves the body's integrity. 완전한 상태 integrity. 그러니까 신체의 완전한 상태를 보호하고 보존한다는 거죠, 면역 체계가. And it does. 그리고 그게 하는데 developing antibodies to attack hostile invaders. 적대적인 침입자를 공격할 항체를 생성해서 이 일을 한다. We know that. 우린 뭘 알고 있냐? The immune system begins to decline after adolescence. Decline의 내용가요. 면역 체계가 여러분 지금은 팔팔하니까 계속 갈 것 같지. 청소년기 이후부터는 쇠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And the weakening of immune function. 면역 기능의 약화는 is linked to 뭐와 연관이냐면 자, age related vulneration의 내용가요. 나이와 관련된 취약성. 나이가 들면서 어떤 취약해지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면역 체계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 According to the autoimmune theory of aging, 어떤 노화의 autoimmune theory는 자가 면역 이론이에요. 그에 따르면 the system은 may eventually 결국 become defective.
뭔가 결함이 된다는 거야. And no longer distinguish the body's own tissues from foreign tissues. 그러니까 자기 신체의 세포 조직을 밖에 있는 외래 조직과 구별을 못한다는 거죠. 구분을. The body may then begin to attack itself. 이게 문제예요. 스스로를 공격하기 시작하죠. It's suggested by the rising incidence of autoimmune disease with advancing age. Advancing age 내용 가고요. 나이가 들면서 증가하는 자가면역 질환 발병률이 보여주듯이. 그래서 무관 문장 빼고요. 자, 3번은 패스. 4번은 일단 패스. 5번은 여유 있을 때 읽어봐도 되는 것들이 있죠. 쌤이 내용편을 많이 했는데 이것도 얘도 패스. 패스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아, 6번 고민이네요. 우선은 13강은 요거만 할게요.